안녕하세요. 현명한 소비, 최저가 소비, 가성비 소비, 더프로의 쇼핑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특가 상품은 요런 상품들 들고 왔습니다. 특가 구매 링크는 영상란 더보기란 네이버 카페 참고 부탁드립니다. 오늘 추천드릴 제품은 삼성전자 갤럭시 탭 S7 11인치 와이파이 128기가 모델입니다. 제품의 가격은 77만 9,600원으로 로켓와우에서 구매가 가능하며 제품의 색상은 블랙, 실버가 두 가지 있습니다. 다만 블랙 색상은 인기가 좀 더 많아서 자주 품절이 되기 때문에 실버를 바로 구입 가능합니다. 먼저 제품의 이벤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10월 30일까지 구매하신 분들에 한하여 정품 북커버와 정품 키보드 커버 반값으로 구매 가능합니다. 다만 정품 키보드 커버 같은 경우에는 고정하고 사용하실 분들은 비추천하고 노트북처럼 들고 다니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고정하고 쓰실 분들은 블루투스 키보드 그냥 따로 구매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제품의 스펙은 요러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128기가 모델이기 때문에 6GB 램 들어갔고요. 128기가의 용량이 들어갔습니다. 부족한 부분은 micro SD로 확장하면 되고요. 디스플레이는 WQXGA 탑재되어 있습니다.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13메가픽셀 플러스 5메가픽셀 탑재되어 있는데요. 그냥 스마트폰 카메라 사용하시면 됩니다. 배터리는 8000mAh로 용량이 크게 장착되어 있는데요. 한 7시간에서 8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최대 밝기로 드라마 같은 거 보면 6, 7시간 정도 가더군요. 그리고 센서로는 요런 게 탑재되어 있고요. 지문인식 같은 경우에는 측면에 달려 있고요. 얼굴 인식도 가능합니다. 제품은 요렇게 생겼고요. S펜 장착되어 있고 덱스 모드 지원하며 120Hz의 대화면 스피커 장착되어 있습니다. 정말 장점이라고 말씀드리면은 저는 이전에 갤럭시 탭 A를 사용했기 때문에 120Hz가 상당히 마음에 들고요. 화면 밝기도 정말로 밝습니다. 그리고 S펜은 정말로 편하며 갤럭시 노트 같은 경우에도 사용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덱스 모드는 야 진짜 사랑합니다. 북커버는 개인적으로 말씀드렸다시피 생각보다 저는 별로고요. 요 뒤에 달려있는 요거는 굉장히 편합니다. 120Hz 상당히 좋고 스냅드래곤 865 플러스 때문에 게임할 때는 정말로 부드럽게 진행됩니다. 근데 전 드림리그 사커라는 게임밖에 안하기 때문에 뭐 크게 좋은 CPU는 필요 없죠. 배터리는 빠르고요. 충전이 빠릅니다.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측면에 4개 탑재되어 있어서 소리감은 진짜 좋습니다. 다만 제가 S6를 사용해보지 않아서 얼마나 좋은지 확실하게 모르겠네요. 근데 개인적으로 보급형 쓰다가 올라왔는데 정말로 좋습니다. 이렇게 좋기만 한가요? 대부분 좋은데 단점도 몇 가지 있습니다. 이전에 제가 영상을 계속 올려드렸다시피 논란이 조금 있습니다. 제품이 조금 휘거나 화면이 조금 이상하거나 그런 점은 고려하시고 구매하시면 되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뽑기가 잘 돼서 그런 증상은 없습니다. 그리고 제품을 사용하시다 보면 카메라 쪽, 이쪽이 약간 따끈따끈하게 따뜻해지는 느낌이 드는 정도는 있고요.
그 외에 전체적으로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드는 모델이라서 뭐 크게 불편할 거는 없는 것 같네요. 요번 영상 참고하시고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더프로였고요. 새로운 특가 정보, IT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그리고 영상을 한 더보기란에 있는 네이버 카페 많은 가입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